자, 민주당 화이팅! 문재인 화이팅! 추미애 화이팅!
네, 됐습니까?
1차적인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과학기술인으로 해서 집단지성센터 내에 과학기술정책위원회를 만들었는데 오늘 과학기술 관련 과학기술인의 196명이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을 하고자 모였습니다.
나라는 나라답게, 과학기술은 과학기술답게, 과학기술계 196명의 의지를 모아 문재인 후보 지지 선언을 하겠습니다. 선언문. 지난 10년을 돌아봅니다. 일관성을 잃은 과학기술, 전략에 부재한 과학기술의 정책 속에서 과학기술인들은 자긍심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창조경제라는 모호한 국가전략은 경제성장과 일자리 창출, 미래 전략의 견인의 바탕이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 과학기술인들은 지난 10년 보수 정권의 과학기술 정책의 실패와 경쟁력 저하가 저성장의 늪, 일자리 창출 실패의 원인이라 생각하며 단호한 의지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과학기술혁명으로 제대로 된 과학기술 정책 없이 결코 건들 수 없는 강입니다. 4차 산업혁명을 질 좋은 성장으로 연결하려면 과학기술 정책의 새로운 파라다임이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나라는 나라답게라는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하기 위해서는 나라의 미래 전략 기둥인 과학기술이 제 모습을 찾아야 합니다. 과학기술인은 과학기술 연구자의 본연의 자긍심을 찾고자 문재인 후보와 함께 길을 나섭니다. 과학기술이 원하는 바로 사는 과학기술, 창의적 성장사회, 함께하는 공감세상을 결국 사람 중심의 과학기술로 사람이 먼저인 정치를 펼쳐온 문재인 후보야말로 그 정책을 펼칠 수 있는 적임자입니다. 과학기술인으로는 과학기술 정책을 잘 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과학기술 정책은 국가가 처한 현실과 미래에 대한 통찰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먼저라는 철학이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과학기술계에 사람이 숨을 불어넣고 과학기술에 미래와의 교신을 위대한 안테나를 꽂고 대한민국 모든 연구자의 연구활동을 존중하는 그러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우리 과학기술인은 문재인 후보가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문재인 후보는 대통령에 당선하시어 과학인들의 오늘의 지지선언을 기억해 주십시오. 과학기술인과 소통하고 호흡하여 우리나라의 과학기술의 경쟁력을 높이고 연구자 참여, 연구자 중심의 연구 환경을 구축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우리 과학기술인 역시 차기 정부가 과학기술을 바로 세우고 질 좋은 성장의 토대를 만들고 따뜻한 기술로 국민 공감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2017년 4월 21일 대한민국 과학기술계 196명 일동.
문재인 후보 지지 과학기술인 여러분들의 그 지지 선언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뭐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 언급하지 못해드려도 우리 이원욱 단장님과 공구 민간 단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 한 분 한 분이 우리 사회에 희망의 횃불을 밝혀주시리라 하는 점 믿어 의심치 않고 그런 능력이 충분히 되십니다. 우리는 안내자가 되겠습니다. 기필코 정권 교체를 해서 여러분들이 제안해 주시는 것을 정책으로 다듬어서 우리 국민들에게 정말 4차 산업혁명에 국민이 소외되지 않고 또 우리가 IT 시대의 선두주자였던 것처럼 4차 산업혁명 시대에도 지금은 우리가 40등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만 반드시 10등 안으로 끌어올려서 국민들에게도 자신감, 미래 청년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그런 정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집단지성센터에 이 위원회에 우리 과학기술인들이 들어오신 것은 집단지성은 사실은 국민 발안, 국민 제안을 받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흔히들 국민들이 국민 주권을 얘기하지만 그냥 선거 때 잠시 참여할 뿐이고 항상 소외되는데 과학기술 분야가 특히 정치적으로 거리가 멀다 생각이 되셔서 그런지 더 소외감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집단지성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과학기술을 실용적으로 산업으로까지 과학 원리와 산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안을 많이 해주시고 당은 또 그것을 뒷받침하겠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인이 주도해 주시는 연구 시스템 또 기초과학 제고를 위한 장기 플랜 이런 근본적인 방안도 마련하면서 응용과학이 우리 4차 산업혁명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하는 분위기를 진작시키도록 당대표로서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고 지지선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